인덕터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잠시 리뷰를 하면 필드, 우리가 공간, 장인데 어떤 공간이냐 하면은 비접촉 힘이 미치는 공간. 그럼 비접촉 힘이 뭐가 있느냐? 첫 번째가 중력장, 중력이 미치는 공간이고, 두 번째 전기장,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 세 번째 자기장, 자기력이 미치는 공간. 중력장은 지구가 있고 사과가 있고 얘가 밑으로 인력을 작용하죠. 사과는 지구의 중력장 안에 있는 거죠. 마이너스는 인력, 플러스는 척력. 이 전기장. 자기장은 자석에서 엔에스극 사이에 S하고 N은 인력, 같은 극끼리는 척력. 근데 이 전기장하고 자기장은 서로 다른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 그런데 갑자기 전기장에서부터 자기장이 유도가 되는 거라. 거기에 공헌을 한 사람이 암페어하고 웨르스텟이야. 암페어와 웨르스텟은 I로부터 파이가 유도된다는 걸 찾은 사람들이지. 자, 두 가지인데 하나는 두 개의 도선이 이쪽도 전류 I를 위로, 이것도 I를 위로 했더니만 두 도선 사이가 서로 끌어당기는 인력이 작용하더라는 거지. 또 그냥 도선 하나에 전류 I를 흘렸더니만 주위에 있던 아, 작은 자석이 영향을 받더라는 거야. I에 의해서 자석이 영향을 받는다. 즉 이게 암페어의 오른손 법칙, 바로 파이가 발생하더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파이란 뭐냐? 파이는 자속이라고 해. 단위는 웨버, 대문자 W와 소문자 B를 사용을 해. 근데 선 하나는 파이가 너무 적어. 그래서 얘를 코일 형태로 하니까 I가 N파이가 되더라는 거지. 자, 그러면 N은 무슨 말이냐 하면 얘를 N번 감았다는 거지. N번 감으니까 내가 전류 I를 집어넣었더니만 파이가 발생하는 것 자체가 도선 한 개일 때보다 N배 더 커지더라는 거예요. 자, N파이를 다시 람다라는 어떤 변수로 두는 거야. 그럼 람다는 뭐냐? 단위는 어, 자속 곱하기 감은 수니까 웨버 곱하기 턴. 암페어가 하고 외르스텟이 전기장으로부터 자기장을 만들었어. 그러면 이 세상은 무조건 자기장으로부터 전기장도 만들 수 있다. 이걸 생각하는 게 미국의 헨리, 유럽의 패러데이야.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일단은 전선 하나보다는 전선이 꼭 코일된 형태가 더 반응을 많이 하니까 코일을 많이 감어. 감고 여기다 전류계를 달아. 자석을 이렇게 두고 이 자석의 파이로 인해가 I가 과연 생길까? 이걸 했는 거지. 근데 안 생기더라는 거지. 근데 파이를 바꾸니까 I가 발생하더라. 헨리가 일 등으로 찾고 패러데이가 이 등으로 찾았어. 근데 패러데이는 발표를 했고 헨리는 발표를 안 했어. 그러다 보니까 헨리가 일 등으로 했지만 이 디티분의 D 람다가 전압을 만든다. 그 공은 모든 건 패러데이한테 왔어. 그걸 패러데이의 법칙이라 그래. 자, V는 디티분의 D 람다야. 근데 참고로 고등학교 때 V는 마이너스 N 델 T분의 델 파이야. 자, 이게 패러데이 법칙인데 패러데이는 초등학교도 못 갔기 때문에 디티를 못 쓰고 델 T를 썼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자, N파이가 안으로 들어가면 N이 상수니까 람다가 되고 마이너스는 뭐냐? 그러면 렌츠의 법칙이야. 엄밀히 말하면 마이너스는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인덕터는 뭐를 인덕터라고 하느냐? 왼쪽과 같이 도선으로 코일링된 이단자 소자야.
그 인덕터는 별거 없어. 도선을 이렇게 코일 형태로 감아놨는 게 바로 인덕터라는 거죠. 자, 인덕터에는 전류 I를 흘리면 여기는 람다, 람다가 N파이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 고찰을 해봅시다. 이 람다가 I의 함수라는 거라. 또 I를 크게 세게 보냈더니만 람다도 더 많이 발생하더라. 이것도 증가함수지. 자, 이것도 커패시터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칸을 나눴어. 커패시터, 인덕터. 얘는 Q가 V의 함수, 이것도 증가함수였고, 얘는 람다가 I의 함수. 자, 이게 선형 커패시터일 때는 Q가 V에 일 차 비례한다 그랬죠. 일 차 비례할 때 비례상수를 둬서 Q equal 씨브이라 뒀고, 이때 여기서 C를 우리가 커패시턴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건 물리량입니다. 단위는 볼트분의 쿨롬, 이거를 패럿이라고 했죠. 이게 패러데이야. 자, 이쪽에 이제 선형이다. 그럼 똑같은 흐름으로 갑시다. 람다는 I에 일 차 비례하고, 그럼 그 비례 상수를 뭘로 두느냐? 람다를 대문자 L로 둡니다. 그래서 여기서 L을 이 인덕터의 물리량인 인덕턴스라고 합니다. 자, 단위는 뭐냐? 그러면 I가 암페어하고 람다가 웨버 턴이라 그랬죠. 이거 복잡하니까 이 단위를 헨리라는 단위를 씁니다. 헨리가 아까 뭐였죠? 일 등 했는데 발표 늦게 했지. 그래서 일 등 했는 그 공헌을 들어서 여기다가 했는 거라. 그럼 패러데이는 뭐냐? 여기 공헌했는데 패러데이는 커패시터 공헌 하나 없어. 그런데 저쪽에다 이었어. 소자특성식. 결론은 V가 엘디티분의 디아이. 자, 이거 유도부터 합시다. 이 중요하니까 빨간 줄.
람다가 엘아이, 패러데이 법칙, V가 디티분의 D 람다. 위에 걸 대입을 해. 그럼 디티분의 디엘아이, L이 상수니까 바깥으로 나와. 그럼 유도가 끝나요. 자, 이때도 부호 조심해야 돼요. 무조건 수동 부호 규정. 자, L을 이렇게 그리고 내가 이 전류하고 전압은 무조건 전류는 플러스 방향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기준으로 I를 잡았을 때 위에 소자 특성식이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I를 종속 변수로 둬, 여기서. 그럼 I는 V를 적분하면 되죠? V 타워, D 타워. 이것도 저는 별로 사용 안 합니다. 별로 좋아 안 합니다. 자, L에 저장된, 인덕터에 저장된 에너지. 이것도 뭐 처음부터 증명 안 하고 그냥 요거를 반을 탁 잘라서 P가 브이아이면 I 곱하기 L 디티분의 디아이. 아까 C 할 때는 P equal 브이아이인데 V 곱하기 C 디티분의 디브이. 형태 비슷하죠? 근데 이놈의 적분체가 더블유티가 이분의 일 씨브이의 제곱이면 이쪽은 똑같은 형태야. 다른 거 없지. 그럼 더블유티가 뭐가 되죠? 이분의 일 엘아이의 제곱이야. 뭐 유도해봐도 돼. 자, 고찰. 또 이것도 더블유티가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따라서 인덕터는 수동소자. 수동소자라는 말은 에너지를 스스로 생성할 수 없다.